네, 여러분 삼십이 패턴 시작합니다. 자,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가 의문사, 의문대사에 대해서 어떤 의문문을 만드는 형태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겁니다. 자, 그 첫 번째 타자로 바로 还是, 네, 의문문, 선택 의문문을 만드는 还是에 대해서 공부를 할 거예요. A 还是 B, A 아니면 B, 그죠? 그래서 뭐 아니면 뭐, 우리가 어떤 결정장애 흔히 말하는 <laughs> 네, 그런 사람들에게 정말 듣고 싶지 않은 오늘의 최대 고민은 점심에 뭐 먹지? 막 이런. 네. 그래서 점심에 뭐 돼지 뭐 제육볶음 아니면 뭐 생선구이 뭐 약간 이런 식으로 결정장애 흔히 말하는 <laughs> A 아니면 B라고 얘기할 때 어떤 선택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녀석을 선택 의문문이라고 부릅니다. 그래서 A 还是 B라는 문형을 우리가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뭐 예를 들면 커피 마실래, 홍차 마실래? 이런 질문 할 수 있겠죠? 자, 커피 마시다는 중국어로 喝咖啡 그러면 홍차 마시다는 喝红茶. 자, 선택 의문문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? 그렇죠. 你喝咖啡还是喝红茶? 자, 느낌 빡 오시, 느낌 빡 오시, 느낌 빡, 느낌 빡 오시, 오시, 오시죠? 굉장히 쉽게 선택 의문문 다양하게 만들 수 있을 것 같다는 거. 중국 갈래, 미국 갈래? 한국 음식 먹을래, 중국 음식 먹을래? 영화 볼래, 티비 볼래? 쇼핑할래, 밥 먹을래? 뭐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还是 네, 어떤 선택을 해야 되는 때 사용하는 의문이라는 것 꼭 기억을 해주세요.